안녕하세요, 여러분. 규링님, 아, 규링은 아니구나. 어쨌든 오프닝을 제가 이거 프리티걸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양해 부탁드려요. 자, 오늘 질투하는 여학생 시작! 자, 오늘 전학생이 왔어요. 들어와. 안녕, 난 소라라고 해. 잘 부탁해. 나보다 이쁘잖아. 그렇다면 지훈이는? 이쁘다. 뭐야? 짜증나. 내일 바닷가로 놀러 갈 거예요. 준비물 잘 챙겨와요. 수업 끝. 기회야. 자, 저녁까지 놀도록 해요. 네. 나 어때, 지훈아? 별로지만 친구니까. 응, 이뻐. 난 어때, 지훈아? 엄청 이뻐. 아이스크림 먹자. 그래. 너 말고. 응. 아이씨, 끄잖아. 그래. 복수할 거야. 얘들아, 소라가 어쩌고 저쩌고. 야, 거기 소아 일로 와봐. 야, 때려. 퍽, 퍽, 퍽. 소라한테 무슨 짓이야? 과연 소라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번 이건 1편이었고요. 2편 내일 올릴 예정이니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 짧지만 양해 부탁드려요. 안녕.